안녕하세요, 장반장입니다. 이번 시간은 빔 프로젝터용 롤 스크린 설치하기입니다. 지난 시간에 예고드린 대로 지금 현재 달려있는 벽면용 그레이 스크린을 롤 스크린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. 먼저 어, 현재 설치되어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. 현재 상태가 둘둘 말아 올린 상태거든요. 백이십 인치짜리 그레이 스크린이에요. 요거는 알리에서 구매했고요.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하려고 다 설치를 해놨었는데 불편한 점도 있고 여기 또 시야각의 문제도 있어 가지고 화이트 롤 스크린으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. 요거를 일단 철거를 할게요. 됐어요. 네, 사용하던 그레이 스크린 철거를 했는데요. 나쁘진 않은데 저의 상황과는 좀 맞지 않아서 요거는 캠핑 다닐 때나 써볼까 생각 중입니다. 스크린이 도착해서 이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정말 길어요. 백사십오 인치예요. 하는 길에 좀 더 큰 걸로 하기로 했고요. 자, 그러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항상 이런 거를 뜯을 때는 진짜 조심해서 뜯어야 돼요. 안에 칼집 나거나 이러면은 이거 확인하면서. 오, 와, 야, 이거 배송 이런 게 되네. <laughs> 먼저 스크린하고 비교를 해볼게요. 진짜 크다. 그런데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백이십 인치고 백사십오 인치잖아요. 근데 가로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아요. 이게 와이드 형태라서 그런지 사실 영화 볼 때는 가로 사이즈가 중요해요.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런 부자재들이 있습니다. 제조사에서 다섯 개 설치를 권장을 하더라고요, 브라켓을. 근데 기본으로 다섯 개가 들어있고 두 개가 추가로 들어있어요. 필요하면 더 박으면 될 것 같아요. 자세한 설치 요령은 이렇게 들어있고요. 제가 구매한 제품은 수동식이에요. 아시죠 이거? 보통 자동이 있고 반자동이 있고 이런 수동식이 있는데, 반자동을 하려고 많이 찾아봤는데 반자동이 사실 편하잖아요. 반자동은 일단 무게가 더 나가고 큰 사이즈가 좀 많지 않아요. 선택의 폭이 좀 좁은 편이죠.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싸요. 이 제품이 칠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. 팔만 원 돈인데 배송비 포함이요. 반자동 같은 경우면 이 사이즈면은 보통 한 십삼, 사만 원 이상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가성비로 가기 때문에 이걸로 결정했습니다. 그리고 이 천정에다가 시공하기 때문에 무게에 대한 장점도 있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하기로 했습니다. 브라켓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딱 롤 스크린을 물려서 사용을 하잖아요, 이 브라켓에다. 근데 저는 천정에다가 바로 달 게 아니고 저희 천정 구조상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벽면 설치를 한 다음에 여기 벽이에요. 이렇게 돌출시켜 가지고 여기에다 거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지, 여보?
모르겠네요.
자, 그러면 직접 보여드릴게요. 스크린 사이즈가 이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.
끝선이 여기쯤 된다고, 요 정도가 끝에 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끝에서 오 센티미터 내외로 브라켓을 박아야 돼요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그렇게 해야지 틀림이 없고 오랫동안 상태를 유지해 주거든요. 중간에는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끝은 중요해요. 뭐 넉넉하게 요 정도 하면은 튼튼하게 박혀 있으니까. 백사십 여기네. 여기가 백사십, 여기가 중앙이에요. 일차적으로 이렇게 연결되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. 롤 스크린을 달 브라켓이 완성이 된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워낙에 넓어서 둘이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아우, 촬영 때문에 둘이 해야겠다.
그러게. 꺼요.
아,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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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 끝에 맞춰.
어, 소리가 이렇게 나야 되나?
어, 이렇게 놔야 돼. 아,
어, 됐다, 소리가.
일단 걸긴 걸었는데요. 어? 왜 이렇게 들어있어? 뭐야? 어?
왜 소리가 왜 이래? 아, 됐난 거 아니야?
어?
근, 근데 좀 이상하다, 진짜.
뭐가 이상해? 어?
아, 원래 그렇게 천천히 되는 거 아니야?
틀어졌어.
어?
아, 어.
부러져?
설치를 다 했는데요. 문제가 좀 생겼어요. 꼼꼼하게 잘 하는 줄 알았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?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부품이 깨졌어요. 설치하면서 확인이 됐거든요. 다시 교체해서 봤던지 뭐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런지 이게 지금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살짝 울어요. 나중에 저건 교체 받고 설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스크린은 빔프로젝터 전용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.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블랙으로 돼 있어요. 뒤쪽에서 보면은 거의 암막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이런 게 전용 스크린인가 봐요. 저도 처음 써보는데, 이 제품은 여기가 블랙바도 있어요. 저 위쪽이 블랙도 있고 이쪽이 블랙도 있는데, 말아 놓으면은 천정 색깔이 하얀색이니까 그거에 맞게 화이트로 했어요. 한번 볼까요? 영상 품질을? 불을 끄고. 오. 와, 어떤 것 같아?
와, 아, 뭔가 다른데?
뭔가 달라?
다른 느낌이지 않아?
확실해?
엄청 선명하지 않아?
선명해?
응.
영화를 한번 틀어볼까?
이게 스크린도 차이가 있네.
껐다가. 별 차이 없는 것 같지 않아?
그러게.
별 차이 없는 것 같지 않아?
조금 더 낫나?
조금 더 낫나? 이게 확실히 시야각 차이는 없네. 여기서 봐도 그건 확실해.
맞아. 그치. 근데 옛날 영화처럼 보이는 건 있네, 그지?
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
그건 빔 때문에.
음.
그래도 더 나은 것 같은데?
이게 기존 그레이 스크린인데 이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고. 그럼
회색이 더 밝아 보여.
회색이 더 밝아 보여 심지어?
응.
그렇구나. 반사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여기서는 밝지 않거든, 이 옆에서 볼 때.
응. 그래?
근데 정면에서 보면 밝아. 아하, 무슨 차이인지 알겠다.
근데 실사 영화 보긴 좀 그렇다, 그치?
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포케이로 넘어가야 되지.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.
그럼 회색이 더 좋은 건가?
장단점이 있는 거지.
있어?
그리고 이 상태에서 불을 켠다고 봤을 때
음, 어, 너무 안 보이네.
뿌옇게 보이지?
그러니까 너무 뭐 안 보이네.
맞아, 이게 회색 스크린 때는 여기서 보였었거든?
안 그랬나? 그래?
응. 차이를 이제 정확히 알 것 같아.
그레이는 정면에서 봤을 때만 더 잘 보이나?
음, 맞아. 음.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릴게요.
어, 그러네. 어, 점점 어두워지네, 그레이는.
어때?
맞아. 이쪽으로 오면은 저 뒤에 흰 스크린은 변화가 없는데 그레이는 좀 어두워져.
오케이?
음.
자, 펼쳐놓은 그레이 스크린이에요. 표면이 어떤 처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. 보는 각도에 따라서 굉장히 환해져요. 와우, 눈부실 정도로. 이 차이인 것 같아요. 네, 다 설치하고 영상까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화이트 스크린은 그냥 흰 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냥 빛이 가면은 그대로 맞고 반사되는, 뭐 어느 방향이든. 그렇기 때문에 시야각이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고, 그레이 스크린 같은 경우는 이 표면에 아마도 이런 식으로 뭔가 형성이 돼 있을 것 같아요. 코팅 같은 게. 어, 빛이 들어오면 바로 왔던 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 각이 좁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옆으로 가면은 좀 왜곡돼 보이는, 가운데 앉아서 시청을 하면은 좀 이상적인데 사이드에만 앉아서 시청을 해도 좀 다른 화면을 보고 있는 그런 결과가 되거든요. 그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제품의 단점을 말하자면 빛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 배경색이 흰색이다 보니까 이 전체가 뿌옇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빛이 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한 단점이죠. 빛을 모두 꺼야 되는 거고 암막이 돼 있어야 돼요. 근데 그레이 스크린 같은 경우는 빛이 들어와서 앞으로 전달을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빛이 있어도 정면에서 보고 있으면은 시청이 가능해요. 그냥 불 하나 정도 옆에 켜진 상태에서는 시청이 가능. 물론 이 위에 불이 있으면은 안 돼요. 저쪽에 <laughs> 불이 켜져 있으면은 시청은 돼요. 그런 차이가 있고, 뭐 저는 일단 이걸로 계속 쓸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놨다가 내려놨다가 쓰면 되니까 그 점은 편리하죠. 그리고 무엇보다 화면이 와, 진짜 크다.
<laughs>
그치? 이 정도면 영화 좀 볼 수 있겠어?
사람이 많이 볼 때는 흰 스크린을 봐야 되겠네.
응.
이건 이, 삼 인용.
그렇지. 근데 이걸 뭐 매번 또 걸 순 없으니까.
없으니까.
이 스크린을 제가 비추천하는 건 아니에요. 두세 명 계신 분들 걸었다 뗐다 하시지 말고 벽에 고정을 하시면 좋아요. 저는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하려고 이렇게 고리가 있는 걸 주문을 했는데 고리가 없는 건 저렴하거든요. 이거를 다림질 쫙 해가지고 예쁘게 해가지고 이런 벽에다가 그냥 아예 그냥 부착을 해놓는 거예요. 벽 같은데 부착하실 수 있으면 그게 제일 간단하고 편한 것 같아요. 저렴하고. 근데 저희는 그런 상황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롤 스크린을 했고, 뭐 이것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리고 여럿이 시청할 때는 화이트 스크린을 추천합니다. 왜 또 왜 저래? 된 것 같아? 궁금한 점.
지금은 없어요.
뭐 궁금할 새도 없지? <laughs> 아, 이거 빨리 이거 해야 되는데. 아, 참 찜찜하네 이거. 아, 이것도 말아 놓아야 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아, 너무 스트레스인데 이거. 아, 이거만 있으면 그냥 샤 해놓고 딱, 아, 완성하면 딱 있으면 좋은데.
하는 건데.
자, 이상으로 오늘은 빔 프로젝터용 롤스크린 설치하기를 해봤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 안녕.